저는 그날 월세 장부를 펼쳐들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석 달째 월세가 밀린 방이 하나 있었어요. 삼백이 호. 저는 오후 다섯 시쯤 장부를 접고 건물 계단을 올랐습니다. 낡은 현관문 앞에서 노크를 했지만 인기척이 없었어요. 한 번 더 두드리자 안에서 발소리가 들렸죠. 문이 열렸습니다. 그 순간 제 손에 들린 영수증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팔 년 전 빗길에서 제 품에 안겨 차가워졌던 그 아이의 얼굴. 딸 유진이었습니다. 아니, 유진일 리 없었죠. 저는 그 아이를 묻었으니까요. 하지만 눈앞에 선 여자의 이마, 턱선, 눈매는 분명 유진 그대로였습니다. 뭐 찾으세요? 여자가 말했습니다. 목소리는 낮고 경계심이 묻어 있었어요. 아, 월세. 밀리신 거 있어서요. 바빴어요. 이번 주에 줄게요. 여자는 서류를 받아들고는 곧바로 문을 닫았습니다. 찰칵 잠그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그대로 복도에 서 있었습니다. 다리가 떨렸습니다. 계단을 내려와 건물 밖으로 나갔을 때 저는 벽에 등을 기대고 한참을 서 있어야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사진 속 유진의 얼굴, 오늘 본 여자의 얼굴, 둘이 겹쳐졌습니다. 저는 사진첩을 덮고 불을 껐습니다. 어둠 속에서 손끝이 차갑게 떨렸어요. 살아있을 리 없다는 것. 그런데 닮았다는 것. 그 사이 어딘가에 진실이 묻혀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일부러 쓰레기 봉투를 들고 건물 밖으로 나갔습니다. 오전 아홉 시 반, 여자가 큰 가방을 어깨에 메고 나타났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꺼내 멀리서 사진을 찍었어요. 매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일주일 동안 그녀의 출입 패턴을 적어 내려갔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저는 과거 유진의 사진을 책상 위에 펼쳐놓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찍은 사진을 옆에 나란히 놓았어요. 귀 모양이 같았습니다. 눈썹 끝에 점 위치도 똑같았죠. 저는 예전 병원 동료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머리카락 하나로 디엔에이 검사 가능하지? 저는 삼백이 호 복도에서 주운 머리카락 한 올을 비닐봉투에 담아 병원으로 보냈습니다. 사흘이 지났습니다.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선옥 씨, 결과 나왔어요. 친모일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전화기가 손에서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저는 서류를 받으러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종이를 움켜쥔 채 다시 건물로 돌아왔죠. 삼백이 호 문 앞에 섰습니다. 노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 열어주세요. 저 건물주예요. 아무 대답도 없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저는 창문 너머로 삼백이 호의 불빛을 확인했습니다. 불은 새벽까지 켜져 있었죠. 그 여자는 무언가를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두려움의 이유를 알아야 했습니다. 저는 새벽에 지하 쓰레기장으로 내려갔습니다. 삼백이 호에서 버린 봉투를 찾아 뜯었어요. 안에서 서류가 나왔습니다. 부동산 계약서 사본, 신용대출 문서, 계약서 상단에 적힌 이름, 유진. 주소는 팔 년 전 제가 살던 집이었어요. 저는 서류를 가방에 넣고 경찰서로 갔습니다. 신원 도용인 것 같아요. 제 딸 이름으로. 담당 경찰은 서류를 훑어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딸분이 성인이면 본인 동에 있었을 수도 있죠. 팔 년 전에 죽었어요. 제 딸은. 집으로 돌아와 저는 오래된 상자를 꺼냈습니다. 팔 년 전 병원에서 받았던 진단서, 사고 기록, 의사 기록 끝에 작은 메모가 적혀 있었어요. 사망자 신원 미확인 상태. 신원 미확인? 제가 직접 확인했는데요. 사고 당일 입원 환자 명단에 유진의 이름이 있었어요. 하지만 뒤쪽 페이지들은 찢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남은 기록을 복사했습니다. 복사된 서류 하단, 병원 로고 옆에 서명이 하나 찍혀 있었습니다.
보호자 박경자. 저는 컴퓨터를 켜고 박경자를 검색했죠. 화면에 수십 개의 기사가 떴습니다. 부동산 사기, 입양 서류 조작, 금융 사기, 전과 기록만 열 건이 넘었어요. 저는 기사 속 사진을 확대했습니다. 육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자. 온화하게 웃고 있었지만 눈빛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유진이 정말 살아있다면 그 아이가 팔 년 동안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았을까? 새벽이 왔습니다. 저는 가방을 챙겨 들고 다시 밖으로 나갔습니다. 진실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저는 박경자의 사무실 주소를 찾아냈습니다. 낡은 상가 건물 삼 층. 저는 오후에 맞은편 카페에 앉아 창문 너머를 지켜봤죠. 한 시간쯤 지났을 때 삼백이 호에 그 여자 지수가 큰 가방을 들고 사무실 안으로 들어갔어요. 저는 복도 창문으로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지수가 책상 앞에 앉아 있었어요. 그 옆에 박경자가 서류를 펼쳐놓고 있었죠. 그녀의 손에 인감 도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서류 위에 찍히는 이름, 유진. 저는 휴대폰을 꺼내 그 장면을 촬영했습니다. 퇴근 시간이 되자 저는 지수를 따라갔어요. 하지만 골목 어귀에서 멈춰섰습니다. 검은색 차 한 대가 길 건너편에 세워져 있었어요. 차창 너머로 남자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뒤돌아 반대 방향으로 걸었습니다. 밤 열한 시쯤 건물 앞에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박경자의 차였습니다. 조수석에서 낮에 저를 감시하던 남자가 내렸어요. 저는 창문을 살짝 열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번 건은 곧 마무리된다. 박경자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집주인 계속 기웃거리던데요. 신경 쓰지 마. 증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그들은 차를 타고 사라졌습니다. 저는 창문을 닫고 어둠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증거가 없다고요? 저는 가방에서 복사한 서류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오늘 찍은 영상을 다시 재생했어요. 증거는 있었습니다. 새벽까지 잠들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서 박경자의 목소리가 맴돌았죠. 저는 이불을 덮고 눈을 감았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할 수 있어요. 제 딸을 되찾을 수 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서류 봉투를 준비했습니다. 병원 진단서와 디엔에이 결과지를 넣어 삼백이 호 문 앞에 조용히 놓아두었어요. 밤이 왔습니다. 열 시쯤 건물 아래에서 차 소리가 들렸어요. 박경자와 남자였습니다. 그들은 제 방문 앞에 섰습니다. 쾅, 쾅, 쾅. 이선옥 씨, 문 여세요. 박경자의 목소리였습니다. 낮고 차분했지만 협박이 섞여 있었어요. 우리 이야기 좀 합시다. 쓸데없는 짓 그만하시고요. 저는 휴대폰을 꺼내 백십일을 눌렀습니다. 문 아래로 종이 한 장이 밀려 들어왔습니다. 협박장이었어요. 더 이상 간섭하지 마시오. 밖에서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경찰은 삼십 분 뒤에 왔습니다. 저는 협박장을 보여줬어요. 이 사람들 제 딸 신원을 도용하고 있어요. 일단 기록은 남겨둘게요. 하지만 직접적인 위해가 없으면. 경찰은 그렇게 말하고 돌아갔습니다. 저는 무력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새벽 네 시, 저는 거실 구석에 작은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문 앞을 향하도록요. 그날 아침 박경자의 차가 다시 왔습니다. 그녀는 주차장에서 급히 전화를 걸었어요. 저는 차량 번호를 메모장에 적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이 여자가 제 딸을 데리고 있어요. 팔 년 전부터요. 담당자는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박경자, 전과 기록이 있네요. 좀 더 조사해 보겠습니다. 저는 경찰서를 나왔습니다. 하늘이 흐렸습니다. 건물로 돌아가는 길 삼백이 호 문 앞에 다시 섰습니다. 안에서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지수였습니다. 저는 문을 두드렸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괜찮아요? 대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울음소리는 멈췄습니다. 이제 곧 모든 게 끝날 거예요. 경찰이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박경자는 이미 잠적한 상태였어요. 저는 지수를 보호해야 했습니다. 삼백이 호 문을 두드렸어요. 이번엔 문이 열렸습니다.
저랑 같이 가요. 안전한 곳으로. 지수는 창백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그녀를 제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혀놓고 따뜻한 차를 건넸어요. 당신은 제 딸이에요. 팔 년 전 사고 후 기억을 잃고 누군가에게 이용당한 거예요. 저는 디엔에이 검사 결과와 병원 서류를 보여줬습니다. 지수는 서류를 보며 손을 떨었어요. 그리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한지수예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경찰이 연락을 해왔어요. 부동산 서류에서 위조 흔적이 발견됐고 공범 최도훈을 체포했다고요. 그는 박경자가 팔 년 전 사고 현장 근처 병원에서 일했고 의식불명 상태의 유진을 빼돌렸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전화기를 쥔 채 눈을 감았습니다. 팔 년. 제가 땅에 묻었다고 믿었던 그 시간 동안 제 딸은 살아있었습니다. 경찰은 박경자의 위치를 추적했습니다. 저는 그 장소로 달려갔어요. 팔 년 전 사고가 났던 그 근처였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골목 끝에서 박경자가 경찰에게 붙잡혔습니다. 이선옥 씨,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박경자가 저를 봤습니다. 그녀는 웃었어요. 비에 젖은 얼굴로 차갑게. 뭐가 그리 대단해요? 그 애는 어차피 기억 못해요. 경찰이 박경자를 차에 태웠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빗속에 울렸어요. 그날 밤 모든 게 뉴스로 보도됐습니다. 사회적 파장이 컸습니다. 저는 집안에서 커튼을 치고 지수를 지켰습니다. 지수는 방 안에 틀어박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사흘째 되던 날, 저는 문을 열고 들어가 그녀 옆에 앉았습니다. 미안해요, 제가. 그 사람들 일을 도왔어요. 내 잘못이 아니야. 저도 벌받아야 하나요? 저는 그 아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됐다. 이번엔 내가 너를 끝까지 지킬 거야. 밖에서 빗소리가 들렸습니다. 팔 년 전 그날처럼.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이번엔 제가 그 아이 곁에 있었으니까요. 사건이 끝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지수는 병원에서 심리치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저는 매일 병실을 찾아갔습니다.
일주일쯤 지나자 조금씩 달라졌어요. 오늘 꿈을 꿨어요. 누군가 제 손을 잡고 있었어요. 따뜻했어요. 그게 기억일 수도 있어. 의사는 기억이 서서히 돌아오고 있다고 말했어요. 저는 지수 옆에 앉아 책을 읽었습니다. 그냥 곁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지수가 스케치북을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미술용품점에서 도구를 사왔어요. 지수는 연필을 쥐고 천천히 선을 그었습니다. 비 오는 풍경이었습니다. 우산을 든 여자가 서 있었어요. 그 옆에 작은 아이. 지수는 그림을 계속 그렸습니다. 매일 조금씩 같은 장면이 반복됐어요. 한 달 반이 지났습니다. 의사가 퇴원을 허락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비가 내렸습니다. 지수는 차창 밖을 보며 말했어요. 이 빗소리, 익숙해요. 그래. 네. 무서웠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니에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지수에게 제 집 안방을 내어줬어요. 그날 밤 저희는 거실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창가에 작은 테이블을 놓고 커피를 끓였어요. 지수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기억하게 될까요? 천천히. 서두를 필요 없어. 만약 기억 못하면요? 그래도 괜찮아. 지금부터 새로 만들면 되니까. 밖에서 빗소리가 계속됐습니다. 예전처럼 무섭지 않았어요. 이제 그 소리는 저희에게 다른 의미였습니다. 씻어내는 소리, 다시 시작하는 소리. 비는 새벽까지 내렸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왔습니다. 몇 달이 지났습니다. 계절이 바뀌었어요. 봄이 왔습니다. 저는 다세대 건물 옥상에 작은 정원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유진이 옆에서 도왔습니다. 이제 그 아이를 지수가 아닌 유진이라 불렀어요. 기억이 완전히 돌아온 건 아니었지만 그 이름이 편하다고 했거든요. 여기 뭐 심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거. 라벤더 어때요? 우리는 옥상 한쪽에 라벤더를 심었습니다. 유진은 흙을 고르게 펴며 웃었어요. 오후가 되자 유진은 미술 도구를 가져왔습니다. 저기 벽에 그림 그려도 돼요? 그래. 마음껏. 며칠에 걸쳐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두 사람이 나란히 서 있는 풍경이었습니다.
예쁘다. 저희 같아요. 엄마랑 저. 엄마. 그 단어가 제 귓가에 울렸습니다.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지만 참았습니다. 유진은 그림을 마치고 옥상 모퉁이에 꽃을 심었어요. 제비꽃이요. 작지만 강하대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화분의 흙이 햇빛에 반짝였어요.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어요. 멀리서 종소리가 들렸습니다. 건물 아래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올라왔습니다. 시끄럽네요. 좋은 소리야. 저는 손을 닦으며 천천히 옥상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들어가자. 저녁 준비해야지. 유진이 뒤따라왔습니다. 저희는 나란히 계단을 내려갔어요. 옥상 위에는 햇빛이 남아 있었습니다. 벽면의 그림을, 화분의 꽃을, 그 모든 것을 비추며 팔 년 긴 시간이었어요. 어둡고 무겁고 아팠던 시간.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봄이 왔으니까요. 제 곁에 딸이 있으니까요. 집으로 들어가는 길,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는 괜찮을 거예요. 우리는 괜찮을 거예요. 그렇게 저의 이야기는 끝이 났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어딘가에서 잃어버린 무언가를 찾고 계신가요? 아니면 오래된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저는 팔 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기에 다시 시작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의 봄도 반드시 올 거예요. 만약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셨다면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응원을 남겨주세요. 괜찮을 거예요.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다시 일어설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